일단 맵은 에랄루프고 우리 9tier heavy 하나, 상대는 둘. 대신에 우리 8tier heavy가 하나 있고 우리 medium들이 4대, 상대도 4대, 구축 4대, 상대 경전이 많네요. 타치 125님 어서오세요. 와하. 이거 우리 heavy 라인 그냥 밀릴 필인데요. Heavy 라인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답이 없다. 구축이지만 중형처럼 타야 될 것 같아요. 네. 이쪽으로. 아하, 어렵구만. 우리 heavy가 여기까지 들어갈라나? 여기까지 들어가면 제가 여기서 그냥 여기 올라오는 애들 빼꼼빼꼼 하는 애들 쏘려고 하거든요, 지금. 이 자리는 누구랑 같이 안 들어가면 무조건 죽거든요. 아군 medium들이랑 적군 medium들이랑 비슷한 속도로 도착할 텐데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어? 들어왔어요. 다행히도. 우리 떼십이 들어왔죠? 다행히도 들어왔어요. 이제 여기서 spawn 안 되고 있다가 3인칭으로 보다가 적군 medium이 이 탄이 빠진 것 같을 때 나가갖고 쏠게요.
이걸 안 맞는다고?
그러게 안 맞았어요. 우리 420이랑 58 무추가 저렇게 붙으면 상대 그 medium들이 여기 안 올라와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있을 필요가 없어요. 네. 오케이. 어? 420이 같이 갈 거야? 오케이. 오케이. 420이랑 같이. 잠깐만, 야, 뒤를 막으면 어떡해. 왜 뒤를 막어. 그리고 여기 다 오면 안 되지, 친구들아. 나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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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나 쏜다.
사시기에 가버려.
자, 다른 애가 맞췄죠? 네. 탄약고. 한 발 더 쏠 수 있거든요, 저. 탄약고. 탄약고.
장전시간 엄청 짧네요.
탄약고. 한 발만 더 박으면 되는데. 탄약고. 쟤 쐈죠, 지금? 쟤를 쐈는데, 얘 때문에 못 나가. 응. 아, 맞았어. 자, 지금 사시기가 지금 그 고폭탄이 아니거든요. 네. 아니, 우리 떼시면 왜 여기 왔어? 여기서 이거 쏴주면 됐잖아. 야, 나 피가 없는데, 친구들아? 이거 혼자 못 막는데?
고폭리였으면 워대디님 지금 사고였을 듯.
네, 그 고폭이 아니니까 저도 지금 이러죠.
껄껄스.
고폭이 아니니까 이렇게 하지. 잠깐만. <laughs> 잠깐만. 사시기 보내야 돼. 네. 사시기 마무리했어요. <laughs> 이게 지금 아군 헤비 라인 밀릴까봐 <laughs> 빨리 온 거죠. 자, 내가 마무리해줄게. 잠깐만, 나 이제 피가 없어서 난 안 가. 야, 얘 아까부터 왜 자꾸 나 뒤에서 미냐. 아, 네. 마힐러 19님 어서오세요. 옐로우 1976님 어서오세요. 어하. 잠깐만, 나 계속 골탄 쓰고 있었네? 아, <laughs> 진짜. 골탄 낭비 오지구연. 이거 안 돼. 무리하지 말자. 천천히 하자. 옆에 스콜피온한테 맞는다. 천천히 해야 돼. 다른 애들 다 안 만났네? 아, 이거 제가 나갔으면 자주포 졌었어요. 분명히. 아이. 응? 페르디. 이거 봐. 내가 이거 쏘고 갈게요.
아! 저 이븐 엘크 온 거 알았거든요? 이 빨간색 뜨는 걸로 이븐 엘크 오는 걸 봤어요. 근데 지나갈 줄 알았어요. 아,
키키키키은.
네, 봤는데 지나갈 줄 알았어요, 진짜. 네. 그리고 돌렸어도 어차피 그 이븐 엘크를 제가 못 맞추기 때문에 일단은 람에 그냥 사이즈하고 그냥 쏠라 그랬는데, 아, 이븐 엘크가 날 때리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그래도 뭐 게임은 이겼죠. 예, 이거 이길 수 있었던 이유는 제가 게임 시작 초반에 우리 헤비 라인이 약하다 그래서, 예, 그래서 우리 헤비 라인이 약하기 때문에 구축처럼 저격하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헤비 라인을 갖고 헤비 라인을 갔을 때 다행히도 사시기가 똥포가 아니고 그 일반탄 400댐 들어오는 거여가지고, 근데 똥포였어도 비슷하게 흘렀을 거고 오히려 똥포면 제가 유리했을 거예요. 네. 메두사님 호스팅 감사합니다. 메두사님이 아이디로 보니까 누구신지 알 수가 없어갖고 필명이라 그래야 되나요? 원래 필명 같은 게 있으실 텐데.
시오더.
메두사님 아무튼 그 호스팅 너무 감사합니다. 네. 메두사님이 누구시지? 아, 능력자는 땄는데. 네, 능력자는 땄는데 일단 뭐 rating은 좋게 나왔어요. 네, 딜 많이 했고 여기 상대 사시기가 저한테 많이 맞았죠. 네.
덕분에 잘 빨아먹음.
응? 레드불님 같은 게임에 있으셨어요? 아이디가 뭐예요? 레드불님?
하나번.
아, 카나번 트래쉬님이셨구나. 아, <laughs> 네네네네. 어쩐지 유니컴이셨거든요. 기억났어요. 그래서 되게 과감하게 잘 들어와 주시더라고요. 네, 420이랑. 그래서 전 4202가 아, 되게 내가 뭘 하려고 하는지 안다고 생각했어요. 저도 420이랑 같이 갔고. 네, 아우, 수고하셨습니다. 두 분 때문에 이겼죠. 네, 두 분 때문에. 420이랑 카나번이 양각 잘 벌려줬고, 제가 4, 5 쏠 때 카나번이 4202가 같이 쏴줘가지고, 네, 잘 할 수 있었습니다. 네, 뭐 순경은 좀 낫네요. 데미지 좀 더 줬어야 되나봐. 네, 아무튼 감사합니다. 네, 덕분에 진짜 이겼습니다.